유튜브 친구들, 오늘의 이벤트입니다. 오늘은 퀴즈 맞추기가 아니라 대신 여러분들 줄넘기 기역자를 이용해서 이벤트를 할 거예요. 뭐냐면 줄넘기로 이렇게 기역자 모양을 만들어줘서 바닥에다가 기역 만들어주세요. 줄넘기가 없으면은 선이나 아니면 끈 같은 걸로 해가지고 기역자 라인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아주 간단합니다. 구령도 안 나요. 숫자 네 개만 셀 겁니다. 제자리부터 준비. 자, 네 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일 단계 끝입니다. 쉽죠? 이 단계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이 단계 끝이에요. 너무 쉽죠? 삼 단계 앞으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삼 단계 끝. 마지막 사 단계 하나, 둘, 셋, 넷. 끝입니다. 자, 연습됐죠? 이제 여러분들이 영상 찍거나 사진에 미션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벤트 미션 파이팅 하세요. 간단합니다. 준비됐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일 단계 끝. 이 단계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 단계 끝. 삼 단계 시작! 하나, 둘, 셋, 넷. 삼 단계 끝. 마지막 사 단계 시작! 하나, 둘, 셋, 넷. 끝! 사 단계까지 완료했으면 영상이나 사진을 올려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됩니다. 모든 참여한 분들에게는 우리 아이들에게 상점 오 점씩을 다 선물할 거기 때문에요. 꼭 아이들의 상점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파이팅입니다! 자, 우리 유급자 친구들, 오늘의 이벤트 미션은요, 퀴즈 대신에 줄넘기를 이용해서 일자 줄넘기를 할 거예요. 줄넘기를 이렇게 일자 만들어서 바닥에 놔주세요. 간단합니다. 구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만 하면 되기 때문에 줄넘기가 없으면 끈이나 아니면 선을 이용해서 일직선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가운데로 오세요. 발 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제자리부터 네 가지 동작만 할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 단계 끝입니다. 넘어오세요. 옆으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 벌써 이 단계 끝이에요. 삼 단계가 조금 어렵죠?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삼 단계 끝! 사 단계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 사 단계까지 끝! 이러면은 영상이나 사진을 올려주면은 미션 참가가 됩니다. 거기에 참가한 모든 친구들에게는 상점 오 점이 수여되니까요. 꼭 이벤트 참여해서요. 복귀하자마자 선물을 듬뿍, 상품을 듬뿍 가져갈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요급자.
유품자! 오늘 줄넘기 미션입니다. 이벤트, 어제는 이벤트 퀴즈였지만 오늘은 유품자는 줄넘기 공인급수 구 급에 나오는 세 가지 동작만 돌릴 거예요. 그것만 돌려주면은 여러분들 오늘 미션 끝입니다. 자, 준비! 제자리 뛰기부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멈춤 V로 해주세요. 다음 좌우 이동 뛰기 이 단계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마지막 삼 단계 앞뒤 이동 뛰기 하면은 오늘 미션 끝입니다. 여러분 이벤트 참여하면 돼요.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멈춤 하면은 오늘 미션 끝! 여러분들이 영상이나 사진을 올려줄 때의 모습은 멈춤이 없이 첫 동작과 세 번째 동작까지 연결로 가야 돼요. 자, 지금부터 미션 보여주겠습니다. 따라서 해야 됩니다. 준비. 줄넘기 공인급수 구 급 삼 단계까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멈춤. 자, 우리 유품자 친구들 줄넘기 미션 끝! 이거 이벤트고요. 여러분들이 한 모습 사진이나 아니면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기만 해도 상점을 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점을 계약해서 지금까지 못 받은 걸로 다 한 번에 주기 위해서 이렇게 퀴즈와 미션을 주는 겁니다. 공인급수 구 급 삼 단계까지 파이팅 할 수 있도록 할게요.